아, 그래서 등튀기춤이 그때 나왔구나.
그렇죠. 그게 벌써 93년도.
예. 사실 잉크는 몰라도 등튀기기 춤은 다 기억을 한단 말이에요.
솔직하게 잉크의 멤버들은 몰라도 등튀기하고 만복이는 다 알고 있습니다.
제가 친구한테 오늘 만복 씨 만나러 간다고 했더니, 아, 그 귀여운 사람, 아, 이게 각인이 됐더라고요.
그렇지.
예.
국민 귀염이었지.
귀여운. <laughs>
아니, 50이 좀 이제 슬 넘었는데 아직 괜찮은가요?
예. 매력이 있으신 거죠. 맛있죠. 만복이니까 이 돌이 넘쳐나실 거예요.
만복씨 아들이 군대도 갔다 왔어.
예.
우리나라 군대.
저희 때는 군대를 못 갔어요. 가고 싶어도.
응.
근데 이제 우리 아들이 저 대신 이제 군대를 갔다가 포병으로 제대했습니다.
와, 소병.
얼마 전에 물어보산에서 이수근하고, 이수근 씨라 그럴게요. 이수근 씨하고 서장훈 씨가 가라 가라 그래서 바로 갔습니다, 군대.
대단해.
아, 진짜 갔다 와야죠.
네, 갔다 온 지 1년 됐는데 잘 지내고 있고.
와.
아, 맛있네요, 고기.
네.
의정부라 잘했어.
형님은 동두천 아니세요?
의정부 동생 친구하고 양주.
아, 중간이세요? 양주.
그 다음에 우리 이거에서 천 하나 넘으면 임영웅이 고향 풍우리.
아, 근데, 그 문나이트 시절에, 그 이태원, 아까 제가 얘기했는데, 이태원의 재밌는 에피소드 없어요?
아, 예.
그때는 막, 듀스나 막 이런 사람들이 다,
아, 그때는요, 현진영이라는 분은 이미 가수에 데뷔를 했었고,
아, 그렇죠, 그렇죠. 현진이 형. 껐죠, 껐죠.
현진영과 와와.
그때 와와 뒤에 그다음에 이제 듀스의 이제 형제, 뭐, 이제,
예.
전동.
무연도.
현도 씨, 뭐 이렇게 했었고, 저희도 이제 그때 아무데 뛰면서 저녁 새벽 되면 가서 막 춤추는 것, 막,
원래하고 저기 우진혁이도
그렇죠. 아, 그렇죠.
아, 그때 햇빛 학원이잖아요, 거기가.
네, 맞아요. 근데 그 분들하고 친해지지 않았던 이유가 뭐냐면 저는, 난 외국인으로 봤어요.
아, 그치, 그치, 그치.
외국인으로.
그래서 어렵지.
예, 예.
이태원에 외국인들이 많이 다니니까, 외국인으로 말하구나.
그러니까 저는 외국인으로 봤죠.
춤 잘 추는 외국인.
예.
아, 미군인가?
예, 예. 그리고 거기에 니코라고 하나 있어. 니코. 춤 진짜 잘 추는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서태지와 아이들의 뮤직비디오에 나오는 친구인데, 저랑 친했었는데, 그쪽 계열로 본 거고, 나중에 잉크 나오면서, 아, 내가 만복이었구나라는 거를 이제, 아, 내가 한국인이구나.
아, 예. 예.
그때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러면 룰라보다 빠른 거예요?
아예 한참 선배죠.
와, 룰라보다 빠르구나.
아이, 왜 그러세요?
아, 근데, 여기, 뭐, 터보.
아이, 제가 한참 선배죠.
아, 터보보다 빠르.
아이, 터보 역사 제가 많이 알고 있습니다.
터보 정남이고.
그, 문정당 그 사람도 그, 문나이트, 예.
아, 그렇죠. 예, 문화에서, 아, 춤 정말 잘 췄어요.
아, 그렇죠. 잘하시죠, 예.
저랑 친구예요, 친구.
아,
예.
야, 오늘 이제 갑작스레 좀 마시네.
아, 제가 이제 학교가 동국대니까 이태원을 잘 알아요.
근데 13년생이시잖아요. 저랑 동갑이잖아요.
예, 93학번.
20살 때 뭐 하셨어요?
저는 공부하는 학생이었어요. 그때 나사, 하시엔다 있었잖아요.
팔라디움 알아보나, 팔라디움.
팔라디움? 팔라디움 모르고 인터페이스가 유명했었고, 비바체였잖아요, 해밀턴.
아우, 비바테.
예.
까피땅, 비바테.
역사를 다 하네.
그래서 저도 잠깐 잠깐 아르바이트 했었죠.
아유, 훨씬 좋으시네. 저는 그때 방송에, 20살 때부터 방송을 시작했으니까, 그때 저는 돈을 좀 많이 벌고 있을 때죠.
예. 예. 아, 그때. 그때 진짜 돈 많이 벌었어요.
그래서 원관이 형이 또 우리 학교 선배예요. 우리 매니저도 저랑 같은 학교 나왔고, 원관이 형도 저희 선배시고.
안녕하시죠.
아이고.
예. 제 친한 동생이가 그때 한참 뭐 벅스에 맨발의 청춘의 백댄서였어요.
아이. 아, 그래요?
예.
아, 그 형 이름 지적을 해요. 그 맨날, 아이, 알죠.
맨발의 한참 아이콘에서, 예.
이렇게 사라지고 지금 당장은 없고, 젊은 것 빼면 시체지만 난 꿈이 있어.
그때 엄청 유명했어요. 와! 오, 사랑이.
병수.
예, 병수 형이 저보다 이제 2살 많아요.
그때 인기 엄청 많았죠. 맨발의 청춘.
그 형 좀 사업한다 그러더라고요, 여행 갔을 때.
그 나사가 접으면서 이태원이 약간 몰락하기 시작하면서,
우리 형님, 또 오랜만에 뵀는데 여기 살이 이렇게 많이 빠지셨어요?
너는 내 나이 먹으면 다 빠진다.
에이, 이제 시작했어요.
아예 다이어트 이제 몸매 관리 이제 정상적인 멋지게 활동을 하시기 위해서 이제,
저한테 항상 고마우신 분이에요. 제가 음악을 내거나 뭐를 시작하시면 뒤에도 아무것도 안 보고 99점까지도 만들어서 내보내주시고
아, 와.
그렇게 많이 도와주시는데 내가 가끔씩 날로 떼어 바로 연락 끊어버려요. 죄송합니다.
그걸 또 찾아내자.
야, 굉장히 감사하신 분이죠.
그러니까 저는 오늘 여기 올 때 그런 생각을 했어요. 막 그런 편한 분위기에서 술 한잔 마시면서 우리 만복 씨하고 얘기를 하면 좋겠다. 그런 앵글이 필요하다.
저 오늘 놀랬어요.
아예 하는
예.
그랑올림픽이나 뭐 다른 데나 이제 가면 지금 이렇게 억압되고 그냥 딱 했는데 오늘은 그냥 풀어주게 뭐 소주도 주시고 편안하게.
예. 예. 딱딱하잖아. 예. 풀어주게. 잘 하면서. 예.
예, 우리 형님의 이,
이제, 애터 쪽에 우리 또, 김 기자 형님이 하시는 큰 그림이죠. 멘트 좀 편해야 되거든요.
아니, 형님이랑 안 불러요. 김기자 선생님이라고 불러요.
<laughs> 예?
바로 봐요. 지금 바로 개그맨 전화 왔습니다.
<laughs> 오.
개그맨 전화 왔습니다.
코미디언 김종석 씨.
와.
여보세요?
즉석입니다.
여보세요? 친구
즉석입니다.
종석이 잘 있었나?
자네 요새 그 SNS에 나오는 거 계속 보고 내가 또 한번 움직여야 되겠다 싶었어. 그래가지고 이제 오늘 지금 먹방을 찍고 있어. 가수 그 잉크 이만복이 알지? 흑인 출신. 만복이 아버지 먹방을 찍는데 다음 주에 자네 그 양수리로 가서 먹방을 찍도록 하세. 잠깐만 만복이 바꿔줄게.
안녕하세요, 선배님. 아, 이게, 덕팔 형님이, 아니, 덕팔 형님, 우리 여기, 기자 선생님하고 지금 촬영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
지금 의정부에 살고 있고요. 예, 지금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예, 가게 이제 준비 중입니다. 쭈꾸미집 하려고 지금 준비 중입니다. 예. 예, 맛있습니다. 한번 놀러 오십시오. 배영만 선배님, 괜찮네요.
<laughs>
흐물흐물. <laughs> 예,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이 녹화 중에 아마, 예, 알겠습니다. 예.
이거 내가 전화할게.
아, 바로 그 연예계 인맥이 바로 연락을 하죠.
아, 예, 선배님들이 또 이제 바로 또 쭈꾸미.
그 연예인들이 또 맛집을 많이 해요.
그 김동섭 씨는 이제
그렇잖아요. 그 양수리에서 빵집 하시죠.
빵집, 뭐 카페, K 브랜드를 지금 하고 있어요.
빵집 엄청 큰 거.
아, 이제 술이 잘 들어가네요. 오늘 대화가 편하게 가네요.
예. 그러니까요.
다 나가시면 저 혼자 방송하겠습니다.